6월 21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야고보서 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않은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관계를 맺어가는데 중요한 도구가 무엇인가 하면 말이라는 겁니다. 언어라는 겁니다. 이 말을 통해서 관계를 맺어가게 되고 이 말을 통해서 서로의 의사가 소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라고 하는 도구를 잘 사용하게 되면 좋지만 이 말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상처를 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말을 조심할 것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온전한 잔가, 2절에 보니까 모두가 말에 실수가 많지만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고 한다면 온전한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혀라고 하는 것이, 우리 입에 혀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작습니까? 그런데 이 혀가 작은 지체지만 엄청나게 큰 것을 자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은 혀지만 재갈을 물리지 않는 이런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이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운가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게 된다. 공동체를 분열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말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 말을 통해서 참성도냐 가짜 성도냐 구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9절에 보니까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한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라고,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이런 자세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어찌 짠물이 단물을 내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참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말들을 해야 할 것이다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언행으로 말미암아 덕을 끼치는 빛과 소금 역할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입에 재갈을 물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만 하겠다고 결단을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믿음의 말, 그리고 또 신앙의 말을 하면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아름다운 통로 역할들을 감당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늘 이 작은 혀지만 작은 이런 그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지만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서 사람을 살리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런 말들을 할지언정 저주하고 비난하고 부정하고 무너뜨리는 이런 말들을 하지 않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